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에 발로 덮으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주 품에 주 품에 주님 우리를 품으시옵소서. 품으소서. 능력에 발로 덮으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음, 주님 안에 나 거하리. 주님 안에 나 거하리.
주 능력 잠잠히 남네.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거친 파도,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예, 거친 폭풍 날 향해 와도 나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예, 주는 나의 소망, 주는 나의 능력, 주는 나의 모든 것. 내 주님, 내 주님, 믿음의 눈을 들어 주를 보게 하시옵소서. 모든 사람과 함께 계신 주를 보게 하시옵소서. 온 땅을 통치하신 주를 보게 하시옵소서. 주의 그 성실하심을, 주의 그 선하심을 신뢰함으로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날아가겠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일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 가운데 주의 그 선하심을 드러내시옵소서. 할렐루야. 예, 주님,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높여드립니다. 할렐루야. 주님, 우리 삶 가운데 이제 일하시옵소서. 주님, 그 능력의 손으로 우리의 삶을 붙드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살아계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어, 넘치는은혜교회 십 주년 이 축하 영상을 찍기 위해서 이 앉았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이천십오 년에 향남 땅에 이 넘치는 교회를 세우셨는데 벌써 십 주년이 되었습니다. 돌이켜보면 지난 구 년간 이 부족한 저와 우리 박정 사모가 사역을 하는데 우리 많은 우리 성도님들이 함께 도와주시고 함께 격려해 주셔서 지금 오늘같이 이렇게 십 주년이 있게 된 것 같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 바라기는 앞으로도 크게 부흥하고 더 성장하는 이 넘치는 교회 되기를 우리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꼭 향남과 화성에 이 빛과 소금된 이 교회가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뭐 우리는 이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저도 뭐 열심히 치킨집에서 칙필레이라고 미국에서 일 등 치킨집인데 거기서 일을 하고 있고, 아내도 병원에서 일을 하고 아이들도 이제 고등학교에 갔습니다. 우리 애인이 예림이도 고등학교에 가서 이제 지금 한 삼 주 전부터 고등학교에 이제 시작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모로 우리도 감사하게 잘 지내고 있고, 여러분도 이 우리 성도님들의 각 가정도 늘 하나님께서 함께하셔서 늘 기쁨과 이 평안이 넘쳐나게 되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 어, 박정입니다. <laughs> 이렇게 또 십 주년, 어, 맞이하시게 되는 넘치는 은혜교회 축하 영상을 보내드리게 되어서 너무나 영광스럽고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희가 그동안 사역하는 동안 성도님들의 귀한 헌신과 기도로 저희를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로 사역하게 해주셨고, 또 귀한 또 도성호 목사님과 사모님 통해서 계속해서 부흥해가는 우리 넘치는 은혜교회 소식을, 어, 듣고 있습니다. 정말 앞으로 계속해서 더욱더, 어, 부흥하고 또 하나님께 쓰임받는 귀한 교회로 성장해 나가시기를 이곳에서도 매일매일 가정예배와 기도를 통해서 또 기도드리겠습니다. 또 저희 가정은요, 너무나 잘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교회, 은혜로 잘 지내고 있고요. 저도 정식 간호사가 되어서 여기서 잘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또 보리도 건강하게 잘 있고, 또 우리 애인이 에림이도 또 학교도 어렵지만 아직 영어가 부족하지만 열심히 학교 아, 어, 예, 안 간다는 말 안 하고 잘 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모두 하나님의 은혜인 걸 저희, 저희, 어, 어, 매일매일 느끼면서 잘 지내고 있으니까요. 우리 성도님들도 늘 평안하시고 하나님 안에 강건하시기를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넘치는은혜교회 열 살 생일을 축하합니다.
어, 우리 서, 서율이가 한 살, 서영이가 두 살, 그 즈음에 어, 걸어 다니지도 못할 그 시간대에 온 것 같은데 어, 그 시간이 벌써 엊그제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 서영이, 서율이가 이렇게 자란 만큼 우리 넘치는 은혜교회도 어, 앞으로 양적으로 질적으로 성장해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그런 성도와 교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머리 되시는 하나님과 그리고 목사님, 모든 성도님들이 다가올 십 년, 오십 년, 백 년을 기도로 준비하며 나아가는 교회 됐으면 합니다. 자, 우리 구호, 구호 준비!
야!
믿음!
충만!
기도!
충만!
성령!
충만! 하나, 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와,
생일 축하합니다. 넘치는 은혜교회.
축하해요. 와.
주님을 높여드립니다. 예, 주님.